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후서 6장 1절 2절 2절입니다. 회개는 오늘 하라라는 제목입니다. 죄는요, 즉시 회개해야 살 길이 열립니다. 죄가 쌓여지면 문제가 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 죄를 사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 숨겨져 있냐면, 내가 내 죄를 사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그 단어 속에는 작지만 뭐가 들어있냐면, 내가 나에게 빚진 자를 탕감해 준 것처럼 내 빚도 탕감해 주세요 이 뜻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임금한테 빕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리고 주인이 그럽니다. 처자와 함께 다 데려다가 팔아서라도 갚아라. 그러니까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불쌍해서 살려줍니다. 근데 100데나리온, 100일치 사기입니다. 1만 달란트에 비하면 100데나리온이요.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 동관 하나를 잡아서 용서치 못하고 감옥에다 가둔 바람에 그것을 봤던 그 주인의 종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를 잡아다가 얘기합니다. 내가 널 불쌍히 여겨서 용서해줬거늘 너는 그 네 동관을 불쌍히 여길 수 없느냐. 옥졸에다 붙여서 감옥에다 집어넣어버려서 아주 그 정물해버리는 거예요. 애들까지 전부 다 갚도록. 회개는 내가 죄를 용서를 구했다면 내가 나에게 빚진 자를 탕감해 줍니다. 용서합니다. 그 빚을 내가 탕감할 터니 내게 있는 내 영혼의 빚을 탕감해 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전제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자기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훅 떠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회개는 한번 따라하면서 회개는 지금 하자.
회개는 지금 하자.
네, 회개는 지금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훅 떠날지 모르니까. 밤새 안녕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은 죄는 반드시 회개하고 가야 합니다. 원죄에 대해서는요, 예수께서 피 흘리심으로, 십자가에 살찌고 피 흘리심으로 김정은의 죄까지도 사했어요. 원죄 때문에 지옥 가지 않아요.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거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도 받았고 속죄함도 받았고 거룩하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도 얻었어요. 여러분들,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며 예수를 영접하면 세 가지 특권이 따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가 내게 그것이 따라옵니다.
후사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 나라의 상속자라고 하는 자녀의 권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이제는 너 땅에서 속한 자가 아니라 이제 하늘에 속한 자라는 뜻이에요. 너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해서 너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그 하늘 시민권을 갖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뭐냐면 하늘의 임금 되신 그분이 나를 통치하시기를 원하시고 나를 지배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는 하늘법에 의하여 지배받는 자가 됩니다. 이것이 예수 이름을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특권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녀되는 권세도 인정치 아니하고 그 나라 하늘에 속한 자라는 것도 인정치 아니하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하나님이 진정으로 임금 되셔서 나를 지배하고 정복하고 나를 다스린다는 것을 인정치 않기에 종교인의 삶을 살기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들은 의로우신 우리 예수님의, 우리 하나님의 통치, 그 의로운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권 아래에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지, 하나님 통치권에 없고 마귀의 통치권에 있던 자는 마귀 나라 가는 겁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행위로 지은 자범죄와 생각으로 지은 본죄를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신다고 그래서 하나님이요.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 악한 생각이 떠올 때마다, 세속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정욕의 생각이 떠올 때마다 이 본죄거든요. 본죄가 막 내 속에서 막 풀투덕 풀투덕 죽을 듯이 내게서 그냥 풀투덕 풀투덕 거리는 세상의 정욕, 안목의 정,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육체의 정욕들이 잔뜩 올라올 때에 만약에 그걸 잉태해버리면 나야 돼요. 한번 따라하십시오. 성령의 역사를 힘입어 예수 피로 죄를 유산시켜버리자. 죄를 유산시키면 낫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각 속에 풀투덕거리면서 올라오는 죄의 본죄들, 그런 성령의 역사, 성령의 그 역사를 힘입어 예수 보혈로 씻어버리는 거예요. 그 죄의 생각을 유산시켜버리는 거예요. 정욕의 생각을 유산시켜버리는 거예요. 사망의 생각을 유산시켜버리는 거예요. 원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으로 그 값을 치러주셨어요. 합법적인 죄값을 치르셨어요. 십자가에서. 인류, 아무것도 아닌 인류, 자기가 창조한 인류를 위해서 그 죄값, 원죄의 죄값을 갚아버리셨어요. 그러나 본죄와 자범죄는 우리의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 그것을 베풀어져야 해결될 수 있어요.
회개가 본죄와 자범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입니다. 죄값의 대속이 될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회개가 본죄와 자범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인데 그 죄값에 대한 대속에 대한 그 대속이 될 수는 없습니다. 회개가 죄값의 당연한 대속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이 우리 회개를 받으시고 감동하셔서 용서하셔야만, 은혜를 베푸셔야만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자유해방 탕감을 얻을 수 있어요. 아유, 잘못했지 뭐. 이것이 죄값에 대한 대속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한번 따라합니다. 회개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시원할 때까지, 용서하실 때까지. 예. 대속물 아닙니다. 회개가. 당연히 죄값, 죄에 대해 졌으면 회개해야 돼요. 그런데 내가 회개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대속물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 회개를 받으시고 내 회개를 받으시고 감동하셔서 내 죄를 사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과 자비와 은총으로 베푸셔야 내가 죄에서 자유해방 탕감을 누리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 마음속에 예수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넣었을 때 가룟 유다는요, 죄를 유산시킬 능력이 없었어요. 그 마음을 품으니까 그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대로 행동해버립니다. 그 싹수로 써보지도 못하고 죽어버립니다. 그 생각을 받아들이면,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죄의 생각을 받아들이면
죄의 생각을 받아들이면
망한다. 이건 법칙입니다. 죄의 생각, 정욕의 생각, 안목의 생각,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망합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그 생각 때문에 망해버립니다. 악한 생각을 예수 보혈로 유산시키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예수 보혈 아니면 죄가 사해지지 않습니다. 유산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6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라 그랬어요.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욥이 그렇게 당한 이유를 가르쳐 줄게요. 아우, 내 아들, 딸들이 10명이 하나님께 범죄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저주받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욥이요.
그러니까 저주받는 거예요. 그 생각이 결과로 당하는 거예요. 물론 욥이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지켜서 나중에 축복을 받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근데 여기 보면요, 내가 이 백성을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랬어요. 생각의 결과인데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내 법을 버렸다라는 전제가 또 붙어버려요. 우리는 죄 지은 것을 회개하고 죄 지을 생각, 죄 지을 생각들, 죄의 생각들을 회개하고 죄의 생각을 즉시 예수 보혈로 저주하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떠나가라 하세요. 예수 한번 따라가십시다. 죄의 생각은, 두 마음은 내게서 떠나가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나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다. 예수 피의 권세가 있어요. 그러니까 명령하는 거예요. 명령하는 거예요. 인생이기 때문에 내 머리 위로, 여러분 머리 위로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새들도 날아다녀. 근데 그 머리에다가 여러분 머리 위에 비행장 짓도록 만들면 안 되고 새집 짓도록 만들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죄의 생각들은 날아다닐 수 있어요. 어우, 저거 옷 멋있다. 어머, 저 음식 맛있겠다. 저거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날아다녀요. 돈은 없는데 어떡하냐, 저거 이러면 곤란하다는 거죠. 이제 이게 내려앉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인터넷에서 보니까, 유튜브에서 보니까 지하철 어떤 여자가 좋은 핸드폰을 들고 지하철에서 이렇게 미국이요, 이렇게 타고 있으니까 문에 내리려고 내리던 사람이 팍 채가지고 문 밖으로 튀는 거야. 그래 문을 딱 닫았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게. 우리나라는 놓고 카페에다가 놓고 화장실 갔다 오고 컴퓨터 놓고 화장실 갔다 오고 지갑까지 놓고 화장실 갔다 오고 아무것도 없지. 미국이나 이 중남미나 이런 데가는 이렇게 보고만 있어서 탁 채가요. 그냥 팍 채가요. 그냥. 여러분, 죄의 생각 회개하고 죄의 생각을 예수 보혈로, 예수 이름으로 즉시 저주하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머리에 잉태되면, 내려앉으면 그거의 열매를 내가 먹어야 돼. 또 하나는 뭐냐, 가부시기로 예수 믿는 자지 저거, 저 권사지 저거, 장로지 저거, 안수집사지 저거, 누구지 저거, 하나님까지, 우리 예수까지, 예수님까지 가부시기로 망신시키는 거예요. 그게.
죄를 회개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아 언제나 깨끗한 마음, 정직하고 신실한 그 예수로 옷 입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성도의 삶이기도 합니다. 죄를 지었으면 내일까지 두지 마세요. 즉시 하세요. 즉시. 즉시. 즉시 회개하세요. 즉시. 매일 속죄, 매일 구속, 매일 은혜, 매일 구원. 매일과 같이 잠자기 전에 다 털어. 잠자기 전에 그날에 있었던 모든 죄악들을 털어버려. 우리에게 제일 급한 것은 일용할 양식보다 회개입니다. 요즘은 우리나라는요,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 보니까 쌀밥 먹고 초코파이 먹고서 유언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한국 내려온 어떤 아바이 동무가 초코파이 하나 드시고 흰쌀밥 퍼먹고 감격해가지고 유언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북한에서 사람들이 딱 오면 계란을 한 사람 앞에 한 판씩 쪄준대. 한 판씩. 시커 코에서 닭등 냄새 나도록 그냥 쪄준대요. 그거 먹고 나면 뭐 다른 음식들로 미치려고 그러는데 과일들, 뭐 사과, 우리는 사과 먹기 까기, 우리 선교라고 절대 얘기하는 거 아닌데 사과 까기 싫어서 안 먹거든. 요즘 우리 젊은 애들이요. 근데 북한은요, 사과 먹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영광이, 가문의 영광이, 돈 좀 있는 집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그것보다 더 시급한 것이 회개입니다. 일용할 양식보다 더 시급한 것이 회개. 평생 모두 한순간에마다 죄 없이 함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예수 보혈로 죄 없이 함을 받으리라. 이것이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항상 그것이 거룩함이에요. 시험 들 때가 따로 있는 것 아니에요. 누가 어느 친구 만나면 시험 들고 누구 만나면 시험 들고 이게 아니라 눈 뜨는 그 순간서부터 눈 감을 그때까지 시험 드는 거예요. 호흡하는 날, 여러분들이 호흡하고 호흡이 딱 끊어지는 그날까지 시험이 있어. 왜냐하면 시험하는 자는 자거나 졸지도 않아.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면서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지금도 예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셔서 여러분 기도하신다고 했거든요. 뭘 놓고 기도하실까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 뭘 놓고 기도하실까요? 제 시험 들면 안 돼요, 하나님, 이거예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밤낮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데 로마서 8장 30절에 4절에 누가 정죄하려 죽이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라. 시험 들면 안 되기에. 왜냐하면 시험 들면 아멘 맞습니다 아멘 하던 소리가 뭐 코를 풀어 그때부터 아주 그냥.
우리가 시험 들지 않도록 우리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기도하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너를 청구했으나 내가 시험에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다라고 하신 말씀처럼 동일하게 예수님이 우리 이름을 불러가며 사단이 너를 내게 청구해서 사단이 너를 그렇지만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기도했다라고 우리를 바라보시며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은 우리가 시험 들지 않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시험 들면 예수가 없어지거든요. 성령도 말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그랬어요. 로마서 8장 26절 이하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왜? 여러분들 약점 없나요? 나 약점이 너무 많아서 나 하나님 아니면 안 돼요. 나 은혜 은총 아니면 안 돼요. 하나님의 긍휼 아니면 안 돼요. 자비 아니면 안 돼요. 고백이 예전에는 내가 잘난 줄 알았어. 얼마나 연약하고 빵꾸가 많고 모순이고 약점 투생인지 그 연약함을 도우시기를 원해서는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말없음 탄식으로 우리를 친히 간구하시는 우리 하나님. 주님뿐만 아니라 성령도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아니고 기도해서 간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얼마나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집의 문을 밤낮 활짝 열어놓고 있는 거, 도둑놈 앞에 우리 집 문 열어놓고 마음대로 가지고 하는 거 동일한 겁니다. 우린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해야 돼요. 시험 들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께 그 은혜를 충만히 받은 자입니다. 감사하고 은혜 받은 표로 전 재산을 팔았어요. 땅을 팔았어요. 팔아놓고 시험이 들었어요. 하나님께 약속하고서 시험이 들어버린 거예요. 오늘날에도 많죠. 하나님께 약속하고 그걸 지키지 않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청구하세요. 얼마나 자기 영혼을 학대하는 건지, 얼마나 해로운 건지, 자기 영혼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데 현실 때문에, 상황 때문에 시험 들어서 아주 그냥 한순간에 두 부부가 같이 죽어버리잖아요. 가룟 유다가 마귀가 사탄, 그 마귀가 예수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으니까 시험 들어서 예수 팔아버립니다. 초대교회 일곱 지사 중에 니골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니골랐나? 이 소리야, 니골라.
교만해서 시험 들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 계시록에 보면요, 계시록 2장 6절 이하에 보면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얼마나 미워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교만 때문에. 교만은요, 마귀의 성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니골라 집사는요, 안수 받은 사람이에요. 장로예요. 교만해서 시험이 듭니다. 성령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니골라당 같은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는 이런 시험일 것입니다. 순간 바쳐서 내가 땅을 팔아서 다 바쳐야지 했는데 순간 다 바치고 나면 우리 어떻게 살지? 내 자식은 어떡하지? 하는 염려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는데. 전 여러 봤거든요. 아주 여러 봤습니다. 저 전도사 때 교회가 건축한다고 어떤 분이 헌신을 했어요. 총각이에요, 총각. 헌신을 했는데 부모로부터 받은 거 모든 거 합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서 딱 바치고 교회도 교회를 열심히 나와요. 이 사람이 어디 사나? 목사님이 총각이 이만큼 헌신, 그때 당시 어마어마하게 헌신을 했거든요. 총각이. 그러니까 목사님이 당황한 거예요. 목사님이 당황해가지고 그 전도사님을 시켜가지고 그 뒷조사를 자기 집에 절대로 못 오게 하자는 거예요. 쫓아갔더니 세상에 딱 누우면 돌아누울 수도 없는 아주 작은 그쪽으로 이사를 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3년 만에 삶을 바꿔주십니다. 완전히 바꿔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헌신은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그 다음에 약속하신 것을 지킬 담력이 없어서 아나니아 삽비라는 그만 시험 들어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지키지 못하고 한날 죽어버립니다. 가룟 유다는 돈 벌 생각 때문에 시험 들었고, 욕심 때문에 시험 들었고, 니골라는 교만해서 시험 들었고, 우리는 뭐 때문에 시험 듭니까? 친구의 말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의 영혼의 사냥꾼들은 자지도 않습니다.
우리 역사하는 마귀는요, 악한 인격입니다. 악한 인격입니다. 마귀는요, 여러분들 가장 싫어하고, 마귀가 가장 싫어하고, 그것만 하지 마라. 그것만 하지 마라. 너 교회 가도 돼. 너 헌금해도 돼. 너 교회 가도 돼. 헌금해도 돼. 뭐 봉사해도 되고, 뭐 해도 되고, 뭐 해도 돼. 근데 딱 두 가지만 하지 마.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는 거, 예수 이름 의지해서 마귀 대적하는 거, 이 두 가지만 하지 마라.
예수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는 것, 예수 이름 의지해서 마귀 대적하는
마귀가 이 두 가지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귀가 가장 싫어해요. 가장 싫어해요. 예수 보혈 의지해서 회개하면 예수 이름으로 안에 들어있는 능력이 일을 하거든. 예수 이름 의지해서 마귀와 대적한 마귀는 떠난다 했거든. 그 말씀 읽어드릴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야고보 4장 7절 이렇게 말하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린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마귀에게 눌린 자를 예수께서 고치셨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이름, 예수 보혈 의지해서 회개하는 거예요. 잘못했네요 하나님. 자책하지 말고, 자책이야. 아유, 그러지 말걸. 에이, 이러지 말고, 하나님, 저 예수 공로 아니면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 보혈로 나를 씻으시옵소서. 잡념 집어넣는 거 이거부터 끊어버려야 돼요. 두 마음 집어넣는 거 이거부터. 본죄, 내 생각에서 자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정욕 이게 펄떡펄떡 뛰어 올라오는 그거부터 쳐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진정으로 예수 이름을 의지해서 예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하고 마귀를 대적합니다. 귀신을 쫓아냅니다. 내 가정이든 내 기업이든 내 삶이든 내 계획이든 내 현실이든 내 상황이든 내 처지든 상관하지 말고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거 예수 이름, 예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하고 그 다음에 대적하세요. 귀신이든 마귀든 원수든 두 마음이든 잡념이든 다 쫓아달라고, 이 시간에 예수 이름으로 예수 보혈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